주띵커와 함께하는 오늘의 인문학 산책, 네이버 블로그 김종원 작가님과의 대화. 경청과 질문만 제대로 해도 삶이 바뀐다. 제대로 경청하라. 백마디 말을 다 들으라는 게 아니라 들을 가치가 있는 한마디 말을 백 번 되풀이해서 곱씹으라는 말이다. 제대로 질문하라. 타인에게 너의 지식을 자랑하듯 어려운 질문을 던지라는 게 아니라 세상에서 가장 쉽지만 제대로 알지 못하는 네 삶에 사소하지만 위대한 것을 자기 자신에게 던지라는 말이다. 질문은 남이 아니라 자기 자신에게 던지는 것이다. 온라인 에서 이런 사람은 바람처럼 스치는 게 좋다. 일. 유독 못되게 반응하는 사람. 이. 관계에 지나치게 집착하는 사람. 삼. 뭘 하는 사람인지 짐작이 힘든 사람. 사. 같은 말도 기분 나쁘게 하는 사람. 오. 내 주변 사람들 기분까지 상하게 하는 사람. 육. 온종일 극심한 외로움에 잠겨 있는 사람. 칠. 사람과 세상을 탓하기만 하는 사람. 팔. 공감이 아닌 공격을 하는 사람. 구. 지나치게 자기 생각을 강요하는 사람. 십. 첫 느낌이 이상한 사람. 갈수록 최악이 된다. 이제 온라인은 오프라인 이상으로 우리 삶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며 동시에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다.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참고만 살면 나만 나쁜 감정으로 살게 된다. 그게 최악인 이유는 내 나쁜 감정은 결국 나쁜 태도가 되어 나 자신을 망치기 때문이다. 참을수록 내 삶만 망가지는 셈이다. 분명한 자기만의 기준을 가져야 한다. 모든 사람에게 좋은 사람일 필요는 없다. 평생 한마디만 기억해야 한다면 이 한마디를. 지금 네 곁에 있는 사람, 네가 자주 가는 곳, 네가 읽는 책들이 네가 누군지 말해준다. 괴테의 말이다. 사람과 공간, 그리고 그 안에 있는 책의 수준이 곧 나의 수준이다. 읽기만 하지 말고 꼭 주변을 둘러보라. 누구를 만나고 있으며 어디에 자주 머무는지, 또 어떤 책을 읽고 있는지.
호기심이 사라지면 부부생활도 끝납니다. 삼십 년을 함께 살아도 부부 사이가 좋은 경우가 있는 반면 삼 년도 되지 않아서 관계가 틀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결정적인 차이는 어디에 있는 걸까요? 바로 대화에 있습니다. 주변 환경과 상관없이 함께 보낸 기간이 길어질수록 오히려 부부 사이가 좋아지는 사람들은 늘 서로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오늘은 뭐 할 예정이야? 오늘은 뭘 하면서 하루를 보냈어? 이렇게 부부 사이가 좋은 사람들은 늘 서로의 하루에 대한 긍정적인 호기심을 갖고 있습니다. 위에 소개한 두 가지 질문을 서로에게 들려주며 얻은 답을 통해 늘 행복하게 대화를 이어나가죠. 세월이 흘러도 서로에게 좋은 사람으로 남고 싶다면 늘 기억해 주세요. 행복한 부부는 늘 서로의 하루를 궁금해하며 호기심을 갖고 다가가 좋은 마음을 말로 표현합니다. 부부 생활은 길고 긴 대화와도 같습니다. 환경이 아무리 풍족해도 말이 통하지 않으면 함께 살 수 없죠. 서로에 대한 호기심을 잃지 마세요. 호기심이 사라지면 마음도 함께 사라집니다. 부모인문학 수업 김종원 작가. 김종원, 김종원 작가, 육아, 육아맘, 부부, 부모교육 책 육아. 부모인문학 수업, 호기심, 대화, 언어, 결혼, 결혼생활. 중삼 대의 자녀와 엄마의 낭송이 이어집니다. 인문학의 대가 김종원 작가님의 안아주고 사랑하며 아이의 내면에 접속할 때 부모는 아이 삶에 멋진 영향을 주는 지혜로운 스승이 될 수 있다. 아이를 위한 가장 훌륭한 스승은 부모다. 하루 한 장 삼육오 인문학 달력.
하루한장 삼육오 인문학 달력. 지식은 안으로 쌓여 내면을 변화시키고.
지성은 밖으로 퍼져 주변을 아름답게 한다.